침묵이 길어질수록 지은호의 마음은 점점 불편해졌고 지금 이 사람은 무슨 말을 하려고 여기까지 왔을까 하는 생각이 목 뒤를 서늘하게 후고 지나갔습니다. 상철이 먼저 꺼낸 건 엉뚱하게도 안부였습니다. 밥은 잘 먹고 다니냐? 지은호는 억지로 웃어 보였어요. 네, 잘 먹고 있어요. 상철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곧바로 지혁 이야기로 들어갔습니다. 지혁이랑은 요즘 어떠냐? 지은호의 손이 멈췄고 상철은 그걸 보며 숨을 삼켰습니다. 내가 받아야 할 질문을 내가 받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마음에 걸렸다. 지은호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. 아저씨, 저랑 대표님은 원래 그런 사이예요. 저는 괜찮아요. 괜찮다는 말이 가장 괜찮지 않은 표정으로 나왔는데요. 상철은 고개를 젓고 말했습니다. 괜찮다는 말로는 안 된다. 내가 미안한 것도 있고 고마운 것도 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지은호는 목이 잠겼습니다. 미안함과 고마움이 함께 나오는 관계는 대개 단순하지 않잖아요.